우리는 어떤 감정이든지 느낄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몸이나 마음이 느끼게 만드는 모든 감정을 경험하며 용인합니다. 하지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이런 감정에서 비롯될지 모르는 행동입니다. 오늘은 감정과 생각, 행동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감정이 무엇인지 아는 일입니다. 그 감정이 우리를 압도하여 통제를 벗어나기 전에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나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도 느끼는 바를 표현하고 통제하고 흘려보내는 방식으로 감정을 놓아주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가끔은 감정이 예고 없이 솟아납니다. 거의 자동적으로 분노를 느끼는데 그렇다고 나쁘게 느껴선 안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노가 운전대를 잡도록 놔두게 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감정 경험은 뭔가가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감정이 우리를 사로잡고서 먼저 생각할 겨를도 없이 말하게 만드는 순간 감정은 긍정적 힘을 잃습니다. 예를 들어 어두운 골목길에서 누군가가 따라오는 것을 보았다면 두려움이 솟아나는데 그 사람이 잘 아는 사람이고 그에게 선물을 전해받으면 기쁜 감정이 생깁니다. 이와 같이 행동 반응은 감정이나 생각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계속해서 어두운 골목을 걸어가는데 누가 뒤에 보이면 저 앞 건물에 사는 사람일 것이라고 자신을 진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반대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무기를 들고 강도짓을 하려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사람을 공격하는 행동을 했다면 그런 행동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감정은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반면에 반응은 생각에 따라 달라집니다. 시간을 두고 뭘 느끼고 왜 그렇게 했는지 분석하고 감정이 흐를 시간을 주고 생각을 가다듬으면 감정 경험과 행위 사이에 직접적 연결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고 반응하기 전에 생각할 순간을 잡을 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행동 모두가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행동의 자유는 타인의 자유가 시작될 때 끝이 납니다. 그러므로 어떤 감정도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을 정당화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감정을 자유롭게 탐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화가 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건 받아들여집니다. 분노할 수도 있고 그건 좋습니다. 하지만 분노와 화로 타인에게 해를 주는 것은 엄격한 정당방위가 아니라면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모든 감정은 정당화될 수 있지만 모든 행동이 정당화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감정을 흘려보내는 방법을 배우는 것은 당신의 의무입니다. 그런데 그 흘려보내는 방법이 모두에게 괜찮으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어야 합니다. 안에 있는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는 힘도 방법도 내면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감정을 자유롭게 느끼고 탐닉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감정 때문에 하게 되는 행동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